전국에 계신 유튜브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행복을 찾아 행복을 전해드리는 전원마을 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영월군 무릉도원면에 나와 있습니다. 예, 내 집 앞에 맑은 계곡물이 흐르고 정말로 일급수 계곡물에 발을 담글 수 있는 이러한 저렴한 주택을 한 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해서 약 삼십이 평가량의 이 층으로 된 주택인데요. 너무나도 값이 싸고 급매로 나왔습니다. 실질적으로 현재 시세는 약 이억 오천이 되나 일억가량이 싼 일억 오천에 나온 급매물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그 앞에 바로 계곡물을 봐드리는데요. 계곡물을 보시면서 계속 저희 실장님이 나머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
자연을 가득 담은 주택이 있습니다. 앞에는 맑은 물, 청정 계곡도 흐르고 뒤로는 야산도 있지요. 집 앞에 흐르고 있는 아주 맑은 물입니다. 대지로 이백구십삼 제곱미터로 팔십팔 평, 건평은 백칠 제곱미터로 삼십이 평입니다. 철근 콘크리트로 잘 지은 주택이죠. 전망도 배경도 정말 좋은 조건을 가지고 있는 주택입니다. 가격도 너무나도 잘 나온 그러한 주택이지요. 방 세 개, 욕실 두 개, 다용도실 한 개, 집안 마당입니다. 집 앞에 마당도 넓고 들어오는 진입로도 확실하며 주변에는 다른 이웃들도 있습니다. 펜션처럼 사용하셔도 되고 별장처럼 사용하셔도 되지만 주거하셔도 괜찮은 공간입니다. 철근 콘크리트로 탄탄하게 잘 지은 주택이고 앞에 데크도 널찍하게 잘 만들어 놓으셨습니다. 마당에는 수도도 빼놓았고 주변은 산야에 잘 둘러싸여 있어서 공기는 맑고 깨끗합니다. 들어오는 진입로도 양쪽으로 차가 다닐 수 있으며 집 앞으로 주차할 수 있는 넓은 공터도 있습니다. 여기 차를 주차할 수 있고 바로 현관으로 들어갈 수도 있지만 계단을 따라서 밑으로 내려오면 마당으로 연결되기도 합니다. 건평은 백칠 제곱미터로 삼십이 평입니다. 일 층에 방 세 개, 욕실 한 개, 이 층은 거실 겸 주방과 욕실로 준비되어 있습니다. 마당으로 내려가는 계단이지요. 강원도 영월군 무릉도원면에 위치해 있는 주택입니다. 앞에 물줄기는 정말 청정한 물줄기입니다. 계단을 따라서 쭉 내려오면 바로 마당하고 연결되어 있고요. 주차하고 바로 현관으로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. 조용하게 즐길 수 있는 데크입니다. 데크에서 물론 집 안으로 바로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. 데크가 널찍막해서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. 지금 현재 방으로 쓰고 계시지만 거실로 쓰셔도 무방한 공간입니다. 전체 토지는 팔십팔 평이며 건평은 삼십이 평입니다. 매매가는 일억 오천이지요. 방에는 붙박이도 설비되어 있고 두 번째 방입니다. 집은 깨끗하게 잘 쓰셔서 그냥 오셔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물론 외관은 한번 칠해주셔도 좋을 듯 하지요. 데크에도 스텐오일은 한번 바르면 더 좋고요. 집 안의 실내는 깨끗하게 잘 사용하셨습니다. 세 번째 방입니다. 단열과 보온에도 잘 신경 쓰셨고요. 곰팡이 쓴 데 없이 깔끔합니다. 욕실이지요. 일 층의 욕실입니다. 여름에는 맑은 계곡물이 사시사철 흐르니까 또한 계곡도 넓고 청정해서 놀기 좋고 가을에는 예쁜 단풍들을 볼 수 있고 겨울에는 설원을 볼 수 있지요. 물론 봄에도 아름다운 꽃들을, 만발한 꽃들을 볼 수 있습니다. 일 층을 한 바퀴 돌아보았습니다. 계단 밑으로는 세탁기가 설치할 수 있도록 세탁실이 있고요. 계단을 따라서 올라가면 넓은 거실과 주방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. 주차하고 바로 현관으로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이기도 합니다. 현관이지요. 현관에서 방으로 내려갈 수 있고 또한 이렇게 거실과 테라스로 주방으로 바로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. 강원도 영월군 무릉도원면에 위치해 있는 주택입니다. 앞에는 맑은 계곡물이 흐르고 산야에 잘 둘러싸여 있는 자연을 그대로 담은 주택이지요. 주방입니다.
넓은 거실과 거실에서 바라보는 전망과 뷰입니다. 그리고 주방, 별장처럼 또한 가족 펜션으로 사용하셔도 좋고 전체적으로 펜션으로 한 번씩 둘러도 좋은 주택입니다. 철근 콘크리트로 탄탄하게 잘 지은 주택이죠. 거실도 널찍하고요. 거실의 욕실입니다. 또한 여기에서는 테라스로 나갈 수도 있습니다. 욕실도 그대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결로 현상 없고 곰팡이 핀 데 없이 깔끔합니다. 심심하지 않게 테라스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. 난방은 기름 보일러이며 식수는 지하수입니다. 방향은 동남향이지요. 계획관리지역에 위치해 있습니다. 새말 아이씨 사십 분 거리, 신림 아이씨 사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 주택입니다. 청정하고 맑은 또한 많이 흐르는 계곡물이 앞에 있고 산야에 잘 둘러싸여 있는 자연을 담은 주택입니다. 별장처럼 펜션처럼 사용하시기엔 너무 좋습니다. 물론 주거 환경으로도 좋지요. 이 층을 빙 둘러보고 있습니다. 넓은 거실과 주방, 욕실, 테라스로 준비되어 있습니다. 들어오는 현관에서 바로 거실로 또는 방 쪽으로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. 주차해놓고 바로 현관으로 들어오실 수도 있고 빙 둘러서 마당 쪽에서도 들어올 수 있습니다. 여름에 멀리 휴가 갈 필요가 없어요. 앞에 맑은 계곡물이 흐르거든요. 겨울에는 산야도 예쁘고 가을엔 단풍도 예쁩니다. 전원마을 부동산이었습니다.